하이요, 지금 여기서 뭐하고 있냐고요? 튜브를 생성하는 중입니다. 이게 뭔 헛소린지 하시겠지만 댓글에 제보가 있더라고요. 대충 내용은 5분 동안 온천에서 쉬고 있으면 도착했을 때 오리 튜브가 생긴답니다. 근데 왜 없지? 이거 자세히 보면 온도가 다릅니다. 여긴 50도고 반대편은 39도입니다. 일단 온도차는 아닌 걸로. 근데 지금 얘 화면에는 튜브가 있다네요. 눈요미 마을로 넘어갈 수도 있네요. 뒤에 물 표시가 생기는 게 좀 신기하네요. 보시면 얼음도 탈 수 있습니다. 다른 사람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이번 버그 방법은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.